와, 카르타고였으면 진짜 미쳤죠, 이거는. 와, 재밌겠다. 생각해보니까 카르타고로 이런 식으로 하면 진짜 재밌겠다. 야, 이거 완전 제대로 각 아니냐? 카르타고 해야 되는 각 아니냐? 지금 상황에서 테크가 잘 모르겠어요. 뭐야? 카불 방어력이 왜 71이죠? <laughs> 뭐지? 예, 뭐 일단 도시국가들 소총병 나와 있는 거부터가 일단 말 다 했는데 딱히 아직까지는 뭐 보이는 게 없네요. 뭐 눈에 보이는 막 그렇다 할 게 없어가지고 암스테르담 봐볼까? 얘도 딱히 별거 없는데? 뭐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없네요. 삭제하고 화물선 뽑아가지고 서울로 그냥 화물선이나 이읍시다. 작업장 지어지는 데가 수원이 곧 지어지네. 아니! 야이씨. 아, 나 오스만한테 받아오는 교육. 아우, 아까워. 이거 언제 뺏어갔대?
Ahsérhe' ki' kahn taietiatá:ton.
잠깐만, 화물선 뽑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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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어. 바티칸시티 근데 언제 뺏어갔지? 창이 안 뜨니까 모르겠네요. 뭐, 오스만 근데 털리는 거 같죠? <laughs> 아, 뭐야 이거. 팽유패라 친구야 그냥. 작업선 계속 뽑을게요 일단. <laughs> 진짜 대체 뭐야.
와, 여기 땅 대박인데. 저긴 근데 진짜, 저긴 진짜 너무 심하게 멀다. 저기는 진짜 갈 엄두가 안 난다, 내가. 성소. 성소로는 딱히 안 지어도 돼요, 솔직히. 지어주면 또 좋긴 한데 딱히 안 지어줘도 되긴 하니까. 자, 이 돈을 해양도국. 그래, 너로 정했다. 다음 타겟은 제로. 목화네요. 목화 없는 사치 아닌데? 있네? 아니면 문화도국 동맹을 가져와가지고 탐험을 빨리 찍는 방법도 있는데, 신난이도보다 3배 어려운 모드 어디서 다운받아요? 잠시만. 그거 제가 유튜브에 따로 주소를 올려드릴게요. 지금은 찾기 좀 힘들어요. 검색을 해봐야 돼서. 아니면 문매폴에 난이도 모드 치시면 뒤지면 나오실 것 같은데 힘들 겁니다. <laughs> 저도 많이 뒤져봐가지고. 기념비? 아, 근데 기념비는 솔직히 나는 좀 별로인 것 같아. 이게 사원이 너무 좋다 보니까 봐봐. 신앙 플러스의 행복일, 과학이, 그리고 설명이 안 나왔는데 이것도 있어. 일신앙과 일문화를 또 추가로 줘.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이건 사원을 빨리 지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내가 어디로 보낼라 했지? 그냥 생산으로 이을게요. 평양 생산으로 이어가지고 평양을 빨리 발전을 시켜주자. 평양? <laughs> 제발이 저기까지 갈 수 있을라나? 잠깐만. 저기 뭐 있는지 봐봐야겠다. 저기 뭐 있으면 콩키 한 마리 더 뽑아가지고 저쪽 왼쪽으로 보내주고. 근데 여기 물고기 있는 거 보니까 있을 거예요, 분명히. 땅 상태를 한번 봐봅시다, 저쪽. 이거는 이쪽으로 보내주고.
하나, 둘, 셋, 넷. 넓구만. 들소 깔고 피해야겠는데? 우측에 땅이 또 있네. 좋아, 좋아. 잘 큰다. 아, 나 지금 너무 고민되는 게 문화도국을 동맹을 맺을까. 아, 이거 딱 되네? 이거 맺으면? 빌뉴스 개꿀. 뭔가 도국도 많아진 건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인 것 같다, 이거는. 문화도국 하나에 문화 8을 주네요. 그래도 나쁘진 않다. 문화 8이면 괜찮지, 그래도. 기술자도 금방 또 나오고. 공공시설. 해안도시의 생산이 3 증가합니다. 등대 생산 속도가 빨라지는군요. 아주 좋아요. 항만 생산 속도도 빨라지니까 이제 슬슬 도로를, 항만 지어가지고 도로를 만들어 주도록 할까요? 해안도시에서 과학을 3 얻는다. 나쁘지 않고. 어씨, 뺏어가네? 아, 도국 싸움 하기 싫은데. 타일 사주고. 여기는 작업장. 예술가 길드 짓고. 아, 곡창이랑 물레방아 지어가지고 인구 늘리고 예술가 길드를 지을게요. 전문가를 배치하려면 일단 인구를 좀 늘려야 돼요, 지금 상황에서. <laughs> 뭐야 이거. 여긴 되게 애매하다. 근데 이쪽에 피면, 아, 이거 땅이 너무 애매한데? 이거를 먹으려면 여기 위쪽에 펴야 되고, 이건 사실상 포기해야 되고, 하나, 둘. 여기에 펴가지고, 아, 이것도 놓치는데? 여기에 피면 물고기 4개. 이쪽이 최선이네요. 여기에다 피십시다. 그래도 물고기 최대한 먹는 게 아무래도 낫겠죠? 어우, 타일 구매 비용 <laughs> 엄청 비싸네. 이거 일본도 괜찮겠다. 일본이면 이거 작업선 하나당 문화 1인데 지금 이것만 해도 문화가 지금 몇이야 그러면? 한 20은 되겠다. 와, 이거는 진짜 가능성이 진짜 무궁무진하다. 한번 연구를 해봐야겠어요. 탐험은 확실히. 탐험 플레이 정말 재밌는 게 많이 나올 것 같아. 행복도도 한번 잡아놓으니까 완전 안정권이라서 무난무난하고. 아, 맞네. 해양 문명 보너스 있는 애들이 진짜 간접 보너스네. 그럼 멀티에서 밴이 좀 많이 나오겠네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나름 그거지. 괜찮지. 장단점이 있네. 예술기급은 안 됐으면 좋겠는데. 하나, 둘. 아, 켈트 땅이네요. 젠장. 켈트도 신앙이었나? 와, 여기 뭐야? 섬주제에 강이 있네. <laughs> 아, 덴마크 개꿀. 야, 덴마크 진짜 좋겠다. <laughs> 야, 덴마크 명예 찍으면 좀 무슨 수로 막냐. <laughs> 덴마크 명예 찍으면 진짜 못 막겠는데?
항구 지으라고? 항구를 왜 그렇게 좋아할까? 여기는 선교사 좀 뿌려줄게, 종교 좀. 지금 물고기 자원만 4개니까 바다의 신 이거 효과 좀 잘 받겠네, 이쪽. 아, 이제 그만해야겠다. 딱 이번 턴까지만 하고 내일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확실히 컴퓨터를 좀 하니까 피곤해지네요, 금방.
Ahsérhe' ken taietiatá:ton?
안 사도 돼. 행복도 충분해. 해상전이 저는 좀 싫어하는 게, 해상전은 약간 변수라고 해야 되나? 변수 같은 게 별로 없어. 너무 물량 싸움이야. 싱글도 재미없고 멀티도 재미없어. <laughs> 싱글은 AI들 농락하는 그런 재미고, 솔직히 양심 찔리자. <laughs> AI들 농락하고 막 그런 거. 멀티에서는 진짜 그냥 말 그대로 물량 싸움이고, 지형 제약이 거의 없다 보니까 그냥 완전 순수하게 물량 싸움. 이제 공장 다 지읍시다. 기가 막히네 여기. 뭐야 이거. <laughs> 진짜 잘 크네. 공장이 오히려 부산보다 빠르게 되는데? 사원 짓고. 좋았어. 그리고 등대. 산업화 돌렸으니까 라디오로 갈, 아, 아니다. 공장 이념을 받고, 어차피 공장 현재로 하면 되잖아, 몇 군데는. 고고학을 가자. 고고학 가가지고 사적지 캐러 다녀야겠다. 에덴베러. 세계 이념. 체제 걸어놓고, 저도 어차피 체제 찍을 거예요. 이렇게 도시가 많으면 무조건 체제지. 체제 갓 무조건 가시지.
여기는 솔직히 좀 그렇다. 피고, 자, 작업선을 현재로 해주고 싶은데 돈이 그지네요? 내 돈 어디 감? 나 턴신앙 왜 이래? <laughs> 뭐야 이거. 미쳤네. 종교도국의 힘인가요? <laughs> 와, 이거 정말 이거 이기겠다. 자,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우리? 비커 210. 와, 어마어마합니다. 문화도 50. 아, 이 정도면 무난무난해요. 턴신앙 116. 아, 마음만 먹으면 1턴마다 우호도 30씩 살 수 있죠, 도시국가. 그리고 행복도도 뭐 여유로워요, 아주. F9를 한번 볼까요? 이거는 못 본 걸로 합시다. 자, 저는 다음이 아니라 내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